이건 어떻게 만들었을까요? 큼지막한 감자 세 개를 잘랐습니다. 납작하게 자릅니다. 나무젓가락을 이용해 바둑판 모양으로 감자를 손쉽게 자릅니다. 손 조심하세요. 한 번 더 보세요. 참 쉽죠? 자르면 이 틈으로 소스가 들어와서 더욱 맛있어질 거예요. 버터 칠십 그램을 전자레인지에 녹여줍니다. 파마산 치즈 일곱 큰술 넣어주세요. 파슬리 한 스푼, 소금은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. 후추 조금 넣어주시고 간마늘도 반 스푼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맛있어질 거예요. 오븐 팬 위에 감자를 놓고 감자 위에 소스를 골고루 올려줍니다. 잘린 틈으로 소스가 맛있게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곤 과감하게 뒤집어주세요. 뒷면에 남은 소스를 아낌없이 발라주세요. 이백 도씨에 예열된 오븐에 이십 분 정도 익혀줍니다. 맛있어질 거예요. 맛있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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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져라. 이십 분이 지나면 꺼내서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이백 도씨에서 팔 분 정도 구워주시면 되는데 오 분마다 차이가 있으니 마지막에는 이, 삼 분 전부터 눈으로 확인하면서 구워주셔야 해요.
아, 안 돼!
저건 조금 오버쿡이 되었네요. 탄맛은 전혀 안 나지만 보여드리기가 조금 민망해요. 그래도 맛있으니까 꼭 드셔보세요.